자, 오늘 해볼 게임은요, Easy Delivery Co. 어떤 게임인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모 버전이고요. 기차 소리가. 축하해. 우리 이지코는 실력 있는 드라이버들을 고용하고 있대. 이제 좀 책임감을 가지고 일해달라고 하는 것 같아요. 픽업하고 delivery가 있는데 지금 job을 시작하기보다 일단 가서 시작하는 게 낫지 않을까? 오, 형, 여기 어디야? 잠깐만. 여긴가? 아니 이거 트럭 왜 이렇게 맛깔나게 생겼냐? 이건가? 어? 내렸다. 반가워. 새로운 처음 보는 녀석이네. 네, 나 듣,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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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기로는 너, 너, 너 배달, 배달한다고 들었어. 나는 마, 말, 말을 잘 하진 못하지만은 어. 이거 배달해주면 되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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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 자, 코앞이잖아, 이씨. 기름값 아까, 아, 아, 못 봤지? 아, 들어갔네. 다행이다. 어씨, 눈보라가 심해서 못 봤어. 아, 잠깐만. 아니, 이거 근데 이렇게, 이렇게 민감하면은, 씨. 아, 추워. 아유. 오케이. 돈 벌었고요. 다음! 픽업이 바로 코앞에 있는 저기 있다. 안녕. 어쨌든 뭐 저는 손님하고 잡담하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영어를 몰라서 그런 게 아니고 저는 배달을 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기 때문에. 근데 뒤에 애초에 문 단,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딴 데 보고 있으면 안 될까? 아, 아니 근데 코앞이잖아, 코앞. 이거 문 닫아도 똑같은데 근데? 이게 원래 이게 약 후카시를 잡아줘야 되거든. 이게 이게 뭐랄까, 이게 고급기술 들어가, 이게 갑자기 급발진한 게 아니라 이게 고급기술 들어가줘야 되는데 그런 게 구현이 안 돼 있네. 또? 나나나나나 파파파파 다시 만나서 파파파파 반가워. 뭔지 몰라도 뭐야, 니 템 어디 갔어? 어, 여기 있다.
이 정도는, 어? 잠깐만. 갑자기 멀리 간다. 묶는 거 없나? 이거 그냥, 그냥 간다 그러면, 와. 이거는, 아! 다시 담아! 다시 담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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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이건 배송사고는 저쪽도 이해할 거야. 두 개 다 가져갈 거라고 생각 못했기 때문에 두 개를 준 걸 거야. 어어, 감도가 아주 대단해. 오, 재밌다. 와, 이씨발, 뭐야 이거. 아니, 뭐지? 길이 막혔는데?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아니, 길이 없어. 아니, 어떡해. 이거 옆에를 타야 되나? 도랑 타기 해야 돼? 어떡하지? 아, 아, 잘하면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얘 떨, 떨어질 것 같은데? 아니면 이 아래로 그냥 절벽 아래로 뛰어내려야 되나? 너무, 너무 경사가, <laughs> 경사가 너무. 겁먹지 마. 어? 아, 내려가면 안 되게 돼 있네, 시스템상으로. 나의 운전 스킬이라면 갈 수 있는데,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하고 싶긴 했어. 아, 아이, 우리, 우리 트럭이 사람을 좋아해요. 예, 우리 트럭이 사람을 좋아해가지고 그쪽이 마음에 드시나봐. 이거 봐, 어차피 한 개밖에 안 갖다 준다니까? 얘도 그닥 내가 저걸 갖다 줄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어. 저걸 치울 방법을 찾아야 될 것 같은데, 뭐 본부에 연락을 해가지고 뭐, 뭐 전투기 지원이라도 받아야 되고 뭐 그런, 그런 건가? 아우! 아, 미친. 어? 여기 떨어진다. 오, 나이스. 여기서부터 가속을 받아가지고 한 번 뛰어넘는다면. 아! 간다! <laughs> 뭐야 이거 씨. 왜 되는 건데? 자유도 미쳤네. 뭐지 저건? 뭐야, 까마귀 여기 왜 있어? 시체인가? 재수없게 까마귀가. 아우 씨. 이것이 오프로드의 참맛이지. 오, 기찻길. 근데 개인적으로 마우스로 화면 돌아갔으면 좋겠다. 옆에 보고 싶은데, 저 기차 지나가는 거 보고 싶은데 고개가 안 돌아가.
아까 그 steering 감도도 있었거든요. 그런 거 이제 조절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그냥 하겠습니다. 쭉 가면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아, 저기 갈래길에서 뭐 해야 되는구나. 아니, 아무리 생각해도 아까 억지로 넘은 그 길 있잖아. 거기 그렇게 넘는 거 아닌 것 같은데? 그냥, 그냥 넘어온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New email, 에너지. 어우, 오우씨. 에너지가 부족하다고 방금 떴어. Weather. 날씨가 개팍하면은 안 돼요. 모든 이지코 delivery driver들은 어, Easy Energy Drink를 마실 수 있어요. Easy Energy Vending Machine 자판기에서 뽑아 먹으래. 날씨, 와, 씨, 뭐 tomorrow냐? 하나도 안 보이네. 아, 내가 길막을 했네. 아, 아우, 아우, 얼어 뒤질 뻔했네. 안녕하세요. 이지마트에 어서오세요. 이건가? 에너지 드링크 하나씩 놔둬야 돼? 와이. 사 점 칠오 달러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랜턴 오십구 달러. 나 에너지 없는데 아직도. 샀는데 왜 먹지를 못하니? 모르겠다. 일하다 뒤지면 그만이야. 그냥 뒤질게 그냥. 아, 내가, 아, 잠깐만. 내가 추워서 그런데 빨리 말 좀. 아, 뭐야 이거. 아우 추워. 아우 씨, 빨리 타. 아우 추워 죽겠네. 자, 다시 온 길 그대로 돌아갑니다. 에너지가 부족하긴 한데 원래 그 현대인들은 누구나 에너지가 부족해요. 부족한 게 정상입니다. 다들 그렇게 사는 거야. 오른쪽. 와, 여기 뭐 왔던 길 맞냐? 날씨 진짜 개팍하네. 근데 아까 무슨 뭐 리, 날씨 지금 뭐 <laughs> 느낌표 떠있는데 날씨? 경보 문자 왔을 것 같은데? 경보 문자 백 퍼센트 왔다 이거.
아우, 이래 하나도 안 보이네. 이런 날은 좀 쉬면 안 될까? 집에 가서? 아니, 안 보이는데 운전을 어떻게 합니까? 여기서 뭐 옆에 절벽인지 뭔지 내가 어떻게 알아. 건너편에서 차가 오는지. 아, 맞다. 라이트를 안 켰다. 잠깐만. 미친 건 나였고. H를 안 눌렀어. 미친 건 나였어. 죄송합니다. <laughs> 도로 위에 살인마는 나였네. 다시 태어났어요. 괜찮습니다. 아직, 아직, 아직 아무, 아무 일도 안 일어났어. 아우! 아이씨! 아니, 내가 고양이라서 이게 밤이라도 다 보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라이트 필요 없는데 또 고양이가 아닐 수도 있잖아, 다른 사람들은. 아까 거기 어떻게 다시 지나가지? 어, 근데 저기 막 뚫리긴 했다. 경보 표시 사라졌는데? 음, 쭉 가죠. 여기 없어졌네? 길막하고 있는 거. 눈이 녹았나봐. 눈이 아까 그 눈보라 치던 날은 그렇게 되는 거고. 아우, 힘들어. 로우 에너지. 아우, 진짜 씨. 어? 어, 어, 뭐야 이거. 쉘터를 찾으라는데? 죽기 직전인데? 잠깐만. 아, 손에 들었다. 아니, 이게 에너지가 어, 바닥에 버리면 어떡해. <laughs> 아니, 지금은 또 먹어지네요. 아까는 왜 안 먹어졌을까? 네가 치워, 알겠니? 이게 그 나비 보배다운가 그건가요? 여기는 뭐 한대지? 여기도 샵이네. Birdseed 구 점 구팔. Birdseed가 뭐야? 심으면 새 나와? 삽은 왜 있는 거지 도대체? 아, 설마 삽을 갖다가 아까 그 눈을 팠어야 됐나? 그럼 일단 하나 챙겨봐. 언젠간 필요하겠지. 자, 삽으로 뭐 중간에 강도를 만나서 내리 찍어야 될 수도 있고, 뭐 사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요. 이 동네 운전하는 사람이 나밖에 없나봐. 아니, 이런 날씨에 운전하는 놈이 나밖에 없는 거지. 다들 먹고 살만한가 봐. 나는 일하지 않으면은 생계가 곤란해. 에휴 씨. 근데 이거 차, 이거 방향 약간 일본, 일본 방향인가 이거? 국제 면허증 딸 때 도움되겠다 이 게임. 약간 수전증이 있어서 손이 많이 떨립니다.
사라슈. 이거보다 이게 더 낫거든요? 이거는 여기까지 갔다 와야 되는데 이게 더 비싸. 아 잠깐만, 또, 운, 또 날씨 개판 났다. 잠깐만. 일단은 쭉 가야 돼. 날씨 개판 났다 이거. 라이트 끄면은 솔직히 꺼도 보이잖아 이 게임상. 실제면 켜야 되긴 해. 이게 더 느낌이 있다. 어 뭐야, 방금 뭐 떨어졌는데? 저 귀신인가? 아니 방금 뭐 절벽 아래로 떨어졌는데? 아까 보니까 사슴도 있고 그랬거든요? 사슴인가? 쌍둥이? 해러 왔다고 들었어. 여기 동네가 좀 고였나봐. 어우 씨 무겁다. 잠깐만. 아, 내 차가 어 이거 이거 진짜 깨지면 와장창인데 이거. 잠깐만. 가보자고 한번. 어 무거워 무거워. 오히려 좋아. 오히려 내 차의 단점이었던 가벼운, 가볍다는 거. 이 짐이 상쇄, 상쇄해줬다. 오히려 안정감이 있어졌어. 차라리 배달하지 않고 영원히 함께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 와, 왜 내려 미친. 너무 기분이 좋아서 내렸고요. 근데 운전 오랜만이다 진짜. 이런 날씨에 운전해본 적이, 아, 잠깐만. 아씨 또 지랄났네. 잠깐만. 아까 내 삽을 한번 사용해볼까? 오 된다! <laughs> 된다 된다. 아 나이스. 이 뚝배기 깨는 용도가 아니었네. 다행히도 원래 용도대로 사용했네요. 피를 보지 않아서 다행이야. 이 삽이 빨, 빨갛게 물들 뻔했는데. 아 무거워. 야 무겁다. 알고 보니 아까 그 쌍둥이가 사실은 쌍둥이가 없었던 거예요. 어? 난 쌍둥이가 아니, 난 쌍둥이 동생 없는데? 갑자기. 그래서 어 그럼 이 쌀포대는 뭐야 하고 딱 봤는데 쌀포대가 있어야 될 자리에 어 방금 뭐야 씨발 방금 뭐야. 나무지? 아. 아! 아! 오케이. 기압으로 넘어갔고. 바퀴는 둥그니까 웬만하면 넘어갈 수 있어요. 영어도 근데 초반에만 조금 필요하고 이제 운전해야 <laughs> 운전하는 게임이라 별로 필요 없는데? 아우 무거워. 안돼 나 죽는다! 안돼! 나 죽는다! 어! 와 뒤질 뻔했다.
씨 먹는 건가 이거? 뿌린다. 아, 새 밥 주는 거구나. 버드시드가 그 새 모이네. 이 정도가 끝인 것 같네요. 근데 되게 아기자기한 이런 운전 게임이었어요. 그죠? 이게 어디요? 일본에서 운전하는 느낌 나는 그런 게임이고 동물의 숲 느낌도 나고요. 동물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막 삽으로 눈 치우고 막 이런 느낌인데 갬성은 확실히 코지하고 칠합니다. 뭐 아까 뭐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뭐 배경 같은 거 구경할 수도 있고 이 뭔가 영어가 많을 줄 알았어요. 되게 그 일본 게임 느낌 나게 일본 게임 특유의 그 엔피씨들이랑 대화 막 다 있고 약간 그런 느낌인 줄 알았거든? 근데 근데 생각보다 이 트럭이라는 게 더 메인이야. 그래서 좀 재밌었던 것 같고. 뭐야 이거? 내려가지네? <laughs> 어, 이렇게 내려갈 수도 있네요. 아까는 못 내려가게 하더만. 나중에 이제 정식 출시할 때는 어떻게 될지. 나중에 좀 이런 추워 죽겠는 이런 데보다 약간 뭔가 온천도 있고 따뜻한 초록빛도 좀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막 벚꽃 깔린 길이라던가 한 거라도 겸사겸사 해주면 좋겠고요. 그래서 오늘 저는 여기까지. 다음에 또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사슴! 릭바!